은은한 단맛, 기분 좋은 칼칼함, 입에 착 붙는 양념이 맛있다. 김치 제육볶음 레시피. 유난히 밥에 비벼 먹으면 더 맛있는 양념장 준비할게요. 고추장 한 큰술, 고춧가루 네 큰술, 간장 한 큰술, 굴소스 반 큰술, 미림 두 큰술, 매실액 두 큰술, 배음료 네 큰술, 없으시면 사이다 네 큰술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잘 익은 김치 백 그램 송송 썰어 넣고 김치국물 두 큰술과 다진 마늘 크게 한 큰술, 후추 이분의 일 작은 술까지 모두 넣고 양념장 잘 섞어주세요. 저는 오늘 대패 목살 삼백 그램 준비했는데요. 물론 대패 삼겹살로 하셔도 똑같이 맛있어요. 굳이 녹일 필요 없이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 넣어 양념장에 버무려 삼십 분 정도 상온에서 숙성시켜주세요. 삼십 분 후 기름 한 큰술 두르고 재워둔 고기 넣고 센 불에서 구워주세요. 제육볶음의 야채는 거의 먹어도 될 정도로 고기가 야들야들 익었을 때 달큰하게 양파 백 그램 넣어주시고요. 대파 백 그램도 길쭉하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매운 거 좋아하시면 깔끔한 맛으로 청양고추도 하나 송송 썰어 넣어주세요. 야채의 식감이 살아있게 끝으로 일에서 이 분 정도 빠르게 볶은 후 불 끄고 고소하게 참기름 한 큰술과 통깨 뿌려 마무리해주시면 야들야들 촉촉한 김치 제육볶음 완성입니다. 이 레시피는 꼭 밥에 제육 듬뿍 얹어 참기름 통깨 추가로 더해 드셔보세요. 김치가 들어가서 입맛 없을 때 밥 한 그릇 개운하게 비벼 드시기 딱 좋은 제육볶음이었습니다. 더 많은 집밥 레시피 제스티에서 만나보세요.